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또한 그들로 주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택하여서 권능을 주시고 파송하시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가는 곳곳마다 동행하신다는 사실 믿고 또한 귀신을 쫓아내고 약하고 병든 자를 고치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셔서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고 또 가는 곳곳마다 평안을 비는 귀한 축복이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보내는 것은 마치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과 같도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리 가운데 들어가기 때문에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한 그와 같은 마음의 자세를 갖고 나가야 됩니다. 항상 세상의 어둠의 세력들, 악한 세력들과 싸울 때 오늘 우리는 성령에 충만해서 그들의 작전 또 그들의 역사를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깨닫고 지혜로워야 합니다. 성령은 모든 보다 지혜롭고 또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은 지혜로운 사람들입니다. 이 성령의 인도를 받을 정도로 우리가 순결하고 성령에 충만하고 지혜로우면 우리가 어느 곳에 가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주님께서 반드시 그 상황들을 감당케 하시고 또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가서 어떤 때는 사람들에게 잡히기도 하고 또 채찍 맞기도 하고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또 재판을 받기도 하고 이렇게 하지만은 그러한 때 너희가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마라. 20절에 보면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오늘 여러분, 우리가 확실히 믿기는 복음을 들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자들의 마음속에 누가 계시느냐? 우리 하나님의 성령, 성령님께서 계셔서 우리들에게 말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이 사실을 믿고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할 말을 주시고 감당할 그런 은혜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을 당할 것입니다. 여기 오늘 볼 것 같으면 21절에 장차 형제가 형제를 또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데 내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기도 하여 죽게 하리라.
이런 여러 가지 어둠의 세력들은 여러 가지 상황들을 우리로 하여금 낙심하게끔 하고 좌절하게끔 하고 믿지 아니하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할 겁니다. 이럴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할 때에 우리가 미움을 받기도 하고 할 텐데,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니 22절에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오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끝까지 견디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사람들이 떨어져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있는 우리 가족들에게부터 공격을 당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동행하시고 함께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낙심할 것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함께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마음속에 있는 사람, 우리 주님이 나의 삶 속에, 우리 나의 인생 가운데 주인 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두려워하지 말고 끝까지 우리 주님 바라보면서 나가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늘 하물며 그 집사람들이냐. 오늘 우리들에게도 별 얘기들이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그때가 되면 모든 것이 드러납니다. 오늘 우리가 확실하게 여러 가지 모함도 받기도 하고 비난도 받기도 할 수 있을는지 모르지만 그때가 되면 하나님 모든 것이 드러나고 또 확실하게 예수가 그리스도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 필요하다는 사실, 오늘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두려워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두려워서 우리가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있는 자들이 되지 말고 우리는 담대하게 우리가 전하지 않으면 어찌 그들이 들으리요. 오늘 우리가 마귀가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것 무엇입니까? 그저 잠잠하고 침묵하라. 세상이 이렇게 악하다. 또 교회가 이렇게 여러 가지 것을 가지고 비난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그것으로 인하여 침묵하게 만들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부족하고 약한 점, 교회에 부족한 것 약한 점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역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인이 되셔야 되고 하나님이 역사해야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전해야 됩니다. 오늘 27절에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오늘 그러기 때문에 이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필요하다고 우리가 증거해야 됩니다. 28절을 보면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사람들, 세상 여기에 두려워하지 말고 진짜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두려워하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세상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면 떨어지지 아니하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털 하나까지라도 세시고 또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사람들 앞에서 이러한 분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이 사실, 그것을 증거하고 또한 시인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이에 그 입술을 우리가 다물게끔 하는 그런 어둠의 세력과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고 우리의 인생의 모든 주관자가 되신다는 이 놀라운 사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경외하고 나가야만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우리 교회와 우리 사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서 참된 하나님이 원하시는 평화와 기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서 부닥쳐야 될 어려움들, 또 환난들, 고난들, 생각지 못한 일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분이 우리에게 할 말을 주실 것입니다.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입니다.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입니다. 외롭지 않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두렵지 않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역사하실 것입니다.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는 귀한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이 세상에 나아갔을 때 양을 마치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고 말씀하셨으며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성령님을 의지하고 끝까지 참고 인내하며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에 파송된 일꾼으로서 아버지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고 이 말씀 믿고 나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하나님 아버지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파송된 자로서 두려워하지 않고 끝까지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말하게 하심에 순종하면서 담대하게 나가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